110회기 임원회의 첫 공식 방문지는 전남 장흥의 작은 농촌교회였죠. 이처럼 어려운 교회를 방문해 함께 예배하며 섬기는 시간이 한 회기 동안 이어질 전망인데요. 이를 위한 총회 지역교회섬김위원회가 위원 선정 후 첫 회의를 가졌습니다. 박민균 기자가 보도합니다.
총회장 장봉생 목사의 공약인 지역교회섬김 사역이 특별위원회를 통해 더욱 확장됩니다. 지역교회섬김위원회는 첫 회의를 열고 김한성 목사를 위원장으로 선임하는 등 조직을 구성했습니다. 또한 위원회의 사역 방향과 구체적인 역할을 논의했습니다. 총회장 장봉생 목사도 회의에 참석해 사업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당부의 말을 전했습니다.
교인들을 위한 교회가 돼야 되고 교회를 위한 총회가 돼야 되기 때문에 좀 어려운 몇몇 교회라도 방문을 하면 아, 저렇게까지 하는구나 하는 메시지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제 그 어려운 시골 교회를 방문하겠다 생각했던 것이고, 총회의 중요한 공약이고 정책인데 위원회가 필요하겠다 해서 구성하게 됐고, 또 이후로는 이 위원회가 모든 걸 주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지역교회섬김 사역은 총회장이 시무하는 서대문교회에서 준비했습니다. 앞으로 지역교회섬김위원회가 모든 과정을 전담해서 진행합니다. 현재 내년 4월까지 총 9교회를 방문하는 것으로 계획돼 있습니다. 위원회는 추가 방문 교회와 일정 등을 최종 조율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상황에 따라 교회 단독 방문 또는 노회까지 포함하는 방안 등을 협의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저희는 섬김의 마음으로 총회장님 동행할 것이고 온 사랑의 마음을 <laughs> 모아서 열심히 섬기겠습니다.
지역교회 섬김 사역은 주로 농어촌 교회를 방문하는 일정이 많은 만큼 총회 농어촌부도 협력해 힘을 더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려운 여건의 교회들을 방문하는 과정에서 받은 요청사항들은 총회 유관부서와 협력할 계획입니다. 오는 11월 11일 공식 출범하는 교회 종합지원센터와도 긴밀히 연계해 실제적인 지원 방안을 모색하기로 했습니다. CTV NEWS 박민균입니다.